이번 시간은 다양한 소매상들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여러분의 브랜드를 시장에 런칭할 때 어디다 깔 것이냐, 이때 이 다양한 소매점의 장단점을, 특징을 알아야 여러분의 브랜드를 어디다 런칭할지 의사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때는 보통 소매상이라고 해서 좀 지금 생각하면 어색한데요. 지금은 뭐 온라인 쇼핑몰 이런 쪽이 대세니까 소매상이 좀 얘기하기가 낯서네요. 근데 전통적으로 마케팅 책에서는 소매상, 소매점이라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자, 소매상의 분류에는 크게 세 가지 형태에 따라 나뉩니다. 그래서 기업이 소매점에 대한 통제력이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시스템이나 소매상들이 나오는데, 오늘은 주로 이 계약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프랜차이즈라고 하죠. 예, 그 다음 두 번째 소매상을 분류할 수 있는 것은 그 소매점 자체에서 서비스가 어떤 수준이냐, 많으냐 적으냐, 뭐 여러 가지 유형의 서비스에 따라 소매점을 분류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취급 제품이 얼마나 다양하냐에 따라 소매상들을 또 분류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업이 소매점에 대해서 얼마나 통제력을 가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소매점을 구분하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이 계약 시스템에 의해서 오늘은 살펴봅니다. 계약 시스템 중에서도 프랜차이즈가 가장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소매점이죠. 이건 뭐냐면 소유권이 다른 여러 독립 소매점들이 계약을 통해서 하나의 체인처럼 통일된 행동을 하는 그런 브랜드 점포들을 말합니다. 자, 프랜차이즈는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구분에 따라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제조업체와 소매상이 프랜차이즈 결합 형태. 우리 가전 대리점 있죠? LG나 삼성의 그런 대리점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제조업체와 도매상의 프랜차이즈. 이건 여러분의 눈에는 잘 안 보이겠죠. 도매상이니까. 우리 코카콜라 원액이 들어오면 이 코크라는 원액을 전국의 도매상에 뿌려줘야지, 이게 원래 굉장히 소비자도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 도매상을 거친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잘 아는 정유사와 대리점, 기름 원유 대리점, 정유 대리점과의 관계도 여기에 해당되죠. 가장 여러분이 눈에 익은 부분은 이 소매상 프랜차이즈죠. 서비스 업체, 본사라는 서비스 업체와 소매상 프랜차이즈. 그 중에서도 CU, GS 같은 가맹점 형태, 이런 프랜차이즈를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편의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맹 본부인 프랜차이저, 그러니까 CU나 GS 같은 이런 본부는 프랜차이즈라고 합니다. 이 업체에서는 입지 선정이나 매장과 시설물 설치, 그 다음에 광고, 종업원 교육 이런 것까지 다 지원을 해주고, 그게 시스템의 힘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대가로 뭘 받겠어요? 예, 가맹점으로부터 두 가지 종류의 돈을 받습니다. 가입 시점에서 가맹점 그 점주에게서 가맹비 받고 매월 판매액에 비례한 뭐 그런 형태의 로열티를 받겠죠. 그래서 대체로 이런 가맹점 시스템은 아무래도 본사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점에 비해서 통제력이 좀 약한 편이겠죠. 그래서 본사가 품질과 서비스 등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상대적으로 본사가 직접 운영하는 것보다는 약하다, 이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자, 이태원 클래스에 나오는 이태원의 장갑포차, 거기에 수아라는 직원이 본사 이태원에 있는 어떤 직영점인 것 같아요. 본사에 계속 드나드는 것도 그게 직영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유통에서는 판매 채널을 잘 선정해서 자기 물건을 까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그 소매상에게 제조업체가 어느 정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 주느냐, 그거에 의해서 소매점들은 다른 제품보다 그 기업체 브랜드를 더 팔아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이 유통 경로상의 이 힘, 요새는 이제 관계라는 얘기로 많이 하는데 예전에는 주로 기업이, 제조업체가 소매상에게 주로 관계 유지하는 데 쓴 그런 파워는 보상적인 파워, 강압적인 파워 이런 걸 많이 썼습니다. 너 말 안 들으면 이렇게 강압적으로 이런 문제점을 넌 받을 거야. 너 잘만 하면 내가 이런 보상을 줄게. 뭐 이런 식으로 소매상을 통제했는데 요새는 시대가 바뀌었죠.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준거적인, 우리 브랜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야 이러면서 뭡니까, 개인 소비자들에 대한 어떤 명성을 갖고 소매점들을 통제하는, 그래서 소매점 입장에서는 어우 저긴 유명업체니까 우리가 쉽게 거부하거나 요구를 무시하면 안 되겠구나, 따라해야 되겠구나, 이런 스스로 따라오게끔 만드는 준거적 파워를 행사한다거나, 제조업체, 기업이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소매점에게 정보를 제공해주고 소비자에게 더 팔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줌으로써 거기에 대한 신뢰를 얻는 그런 파워로 요새는 많이 행사를 합니다. 다양한 소매상들을 서비스 수준에 따라 한번 분류해 볼까요? 예, 완전 셀프 서비스입니다. 셀프 서비스는 요새 이제 무인 점포도 나오다시피 앱이나 고객들의 앱 또는 매장 안에 센서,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센서들이 달려있죠. 고객들의 QR코드를 통해서 통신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무인이 가능한 점포. 그 다음에 예전엔 키오스크, 단말기, 로봇, 앞으로 로봇이 또 나오겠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셀프 서비스로 점점 우리 눈에 언택트, 비대면 서비스가 많아질 것이다. 그 다음에 완전 서비스를 먼저 보면 이제 완전 고급 백화점 들어가면 종업원이 완전히 정보 전달을 지나서 굉장히 따라오면서 집착하면서 고객에게 뭔가 다양한 친절까지 베푸는 완전 서비스. 그 다음에 한정된 서비스는 그 어중간한 곳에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많은 이런 대형 마트나 이런 매장, 편의점 이런 게 주로 우리가 선택은 하지만 약간 거기에 우리가 정보도 좀 기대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시설이 있는 그런 게 한정된 서비스 수준입니다. 자, 그 소매상이 얼마나 다양한 제품을 취급하고 있느냐에 따라서도 구분할 수가 있다. 여기서 지금 제품 계열이나 제품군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우측 하단에 보시면 제품 계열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백화점에 가시면 지하 1층 식품이죠. 1층 잡화, 2층 여성 의류, 3층 남성 의류, 옷 뭐 쭉쭉 올라가면서 어린이용품, 생활용품 이렇게 다양한 제품군, 이걸 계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층별로 다양한 품목을 갖고 있는 이런 폭이라고 하죠. 제품 계열의 폭. 특정 제품 계열이나 군 안에서 CD면 CD 안에서 또 얼마나 다양한 그 하부 제품들을 전부 다 골고루 총망라하고 있느냐, 그걸 이제 깊이라고 합니다. 깊이. 특정 제품군 계열의 깊이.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보면 전문점, 다양한 제품군은 아니지만 특정 제품군, 스포츠면 스포츠용품, 자전거는 자전거에 대한 특정 제품군의 안에서는 없는 게 없을 정도로 갖춰놓은 곳, 그걸 전문점이라고 그러죠. 전문점 중에서도 1년 내내 상시 할인해서 파는 그런 곳을 카테고리 킬러라 합니다. 왜 킬러라 그럴까요? 주변 다른 경쟁업체를 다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가격으로, 특히 가격과 함께 그 다양한 특정 제품군의 다양성으로 여기 와서 사람들이 살 수밖에 없게 만들기 때문에 전자제품은 하이마트로 가요죠. 그렇죠? 우측에 보는 그림은 우리 가정을 그대로 라이프스타일을 매장 안에다가 이렇게 체험 공간으로 만들어 놨네요. 보아하니 이케아 가구네요. 가구 군 안에서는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다 총망라되어 있는, 거기다 싸게 연중 싸게 파는 카테고리 킬러다. 그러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편의점부터 백화점은 이거는 깊이는 없지만 다양한 제품군을 다양한 구색을 갖추고 있는 이런 걸 이제 폭이 넓다라고 표현하고, 전문점은 깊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까지 배운 다양한 소매상들을 한번 한 표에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주로 여러분이 주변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브랜드를 런칭한다 그러면 마케팅 기획서상에서는 유통 영역에서 여러분이 작성하는 것은 바로 어느 채널, 어느 소매상에 여러분의 브랜드를 깔 거냐, 그런 의사결정과 그 이유는 뭐다, 그 점포의 특성이 우리 제품 타겟층과 우리 제품 성격과 이러이러한 점에서 매칭이 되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결정되면 이제 실제 실행할 때는 그 채널과의 이제 관계를 두고 제품을 깔면서 계속 관계를 유지해가면서 서로 목표를 공유해가는 그런 활동들을 하는 거죠. 예, 여러 소매상 중에 몇 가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고 넘어갑니다. 먼저 백화점. 세계적으로나 우리나라나 굉장히 역사가 가장 오래된 업체 중에 하나죠. 자, 한국에서는 주로 임대사업 모델로 지금 운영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화점이 자기네 공간에서 파는 물건을 직접 구입해서 자기네들 재고 부담으로 파는 게 아니고 임대해서 매장을 운영한다. 일종의 그러니까 우리 매장에 일정한 공간을 줄 테니까 거기 들어와서 팔아. 그리고 네가 지불하는 비용은 수수료, 매출액 비례해서 몇 퍼센트 우리한테 20, 30% 떼어주면 돼. 또는 그 공간을 당신 파는 매출액에 상관없이 매월 100만 원, 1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의 고정 임대료만 내면 돼. 이런 식으로 이제 사실 재고 부담을 갖지 않고 안정된 수익 기반으로 운영하는 게 한국의 백화점이다. 그죠? 백화점이 안 팔려서 물건이 많이 남는다. 그러면 백화점이 손해보는 게 아니죠. 자, 어쨌든 백화점은 지금 시기적으로는 가격 뭐 이런 쪽에서 굉장히 불리한 양상이기 때문에 어렵지만은 그래도 성장세는 유지가 된다. 그러니까 백화점이 출점하려면 대형마트처럼 일정 공간, 지역 상권 안에서 공간이 날 때 점포가 출점이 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큰 상권, 도시 상권을 갖고 있어야지 하나의 백화점이 탄생되기 때문에 지금 매년 여러분 보시면 새로 백화점이 어디 출점되는 데는 굉장히 적습니다. 대신 한 백화점당 이제 얼마나 이익을 많이 벌어들이냐, 매출액보다 이익이겠죠. 자, 그래도 한국 사회나 세계적으로 양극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윗계층, 프리미엄 계층들은 아직 분포가 있기 때문에 성장세는 유지하는데 여러 가지 유형의 자구책을 이제 강구하는 거죠. 판교의 현대백화점처럼 체험형 매장으로 한다든가 아울렛 통해서 부가사업을 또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말이죠. 다음으로 여러분이 자주 가시는 또 슈퍼마켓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 자동차, 냉장고 보급이 이 슈퍼마켓을 크게 성장한 또 계기가 되었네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를 볼까요? 우리나라는 지금 최근에 이제 대형 마트, 이마트나 롯데마트 이런 데서 이제 출점할 때는 전부 다 이제 포화 상태가 됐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를 낮춰갖고 그러나 슈퍼마켓보다는 약간 큰 슈퍼 슈퍼 슈퍼마켓, 그래서 SSM이라 그러죠. 기업형 슈퍼마켓을 이런 대형 마트들이 이제 진출합니다. 조금 작은 형태의 그 대형 마트, 즉 대신 조금 큰 형태의 슈퍼마켓 이런 거는 아직 출점할 지역적인 상권이 조금 남아있나 봐요. 이런 데로 이제 들어가면서 골목 상권과의 경쟁이 격화되고 문제가 좀 사회적으로 이슈가 불거져 나오는 그런 상태이죠. 어쨌든 지금 슈퍼마켓도 편의점에서도 이제 슈퍼마켓 살 수 있는 걸 많이 갖다 놓고 있고요. 할인점 식품 매장도 많이 이제 경쟁이 격화되고 있죠. 어쨌든 슈퍼마켓의 최근 추세는 이제 탈 슈퍼마켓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비식료 품목 강화 내지 매장 자체를 이제 대형원 고급화한다. 슈퍼마켓 하면 주로 사람들의 셀프 서비스 기능이 강화 많이 이제 비중이 높거든요. 가격도 싸야 되니까. 그러나 이제는 안 되겠다. 이제는 대형화시키고 고급화시켜서 여러분이 보시는 신세계 SSG 푸드마켓 뭐 이런 데 보면 전체 소득 수준 5%, 상위 5%를 겨냥한 타겟팅한 이런 이제 식품 마켓이라 그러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자구책으로 경쟁이 또 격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형마트, 예전에는 할인점이라고 불렀죠. 예, 우리가 많이 가는 또 이마트나 롯데마트, 미국에는 월마트, 그리고 타겟. 사실상 이 대형마트 시장은 국가별로 여러 업체들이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뭔지 아세요? 네, 업태 특징 자체가 저렴한 가격을 얼마나 싸게 제품들을 구입해서 파느냐, 이게 가장 큰 핵심 역량이거든요. 여러 업체가 고객을 이렇게 나눠 가질 수가 없다. 왜? 제일 싼 한 업체만이 다 평정을 하는 그런 킬러, 카테고리 킬러이기 때문에. 네, 우리나라도 월마트, 이마트나 롯데마트 정도 하고 뭐 한두 개밖에 없죠. 네, 이와 유사한 하이퍼마켓이라는 유럽에서 주로 발달한 이 업태 특성도 있습니다. 자, 하이퍼마켓의 특징은 슈퍼마켓과 할인점을 좀 합한 모습으로 대규모의 형태다. 우리나라 이마트도 사실은 여러 가지 대형마트로서 많이 파는 것 같지만 식품 비중이 매우 높아서 이게 슈퍼마켓인지 할인점인지 약간 유사한 하이퍼마켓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회원제 창고형 할인점 들어보셨나요? 네. 그러나 코스트코는 많이 들어보셨죠? 가끔 또 하나로 클럽이라는 농협에서 운영하는 데도 있고, 이런 데는 연회비, 코스트코는 연회비 한 35,000원인가요? 내고 제한된 사람들만 들어가고, 카드도 현금 아니면 삼성카드밖에 안 받습니다. 삼성카드를 일관적으로 이용해오다 작년부터는 현대카드로 바뀌었죠. 앞으로 10년 동안 현대카드 가진 사람만 카드를 이용할 수 있다. 아니면 현금으로 내라. 이렇게 거의 횡포에 가깝게 운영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제품력이 있다는 거예요. 유명, 좋은 제품만 이 소싱하는 능력이 있었고, 물건이 일단 매장에 들어오면 재고로 남는 거는 둘째치고 일단 회전율이 굉장히 빠르다. 그만큼 사람들이 사간다는 거예요. 재고가 별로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싸다. 내부 시설 자체를 보면 여러분이 야, 가격이 정말 싸겠구나라는 생각 가질 정도로 거의 돈을 들이지 않습니다. 창고에서 우리가 물건 가져오는 느낌. 네, 어쨌든 연회비를 미리 받음으로써 그만큼 가격 할인을 해주는, 근데 활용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그런 회원제 창고형 할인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매점의 유형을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선 참고로 이제 매장의 어떤 유형별로 그 매장이 중시하는 마케팅 지표, 목적, 목표가 다르다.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일단 매장 바깥에서 매장 안에 들어오는 매장 방문율. 매장 안에 일단 들어오면 체류 시간, 그 다음에 매장을 이용했다가 다시 매장을 방문하는 재방문율, 이 세 가지를 중요시하는 매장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제일 먼저 단가가 낮은 유형의 매장은 과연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거를 제일 중요하게 바라볼까요? 여러분 입장에서 만약 사업자라고 보시면, 네, 매장 방문율이겠죠. 일단 매장에 들어오기만 하면 구매할 확률이 높은 거죠. 이런 저가 화장품이나 잡화 매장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바깥에 있는 사람 중에 일단 들어오게끔 만드는 매장 앞에 행사를 많이 하는 특성이 있죠. 그 다음에 매장 단가가, 제품 판매하는 단가가 높은 그런 부류의 매장은 어떤 게 중요할까요? 네, 나머지 두 개 중에 하나. 예, 매장 내 체류 시간이 중요하죠. 일단 하나라도 사면 단가가 높기 때문에 객단가라는 소위 그런 용어를 많이 쓰는데, 자, 이럴 때 중요시하는 건 여기선 주로 뭘 이제 마케팅으로 많이 활용할까요? 네, 매장 안에 오래 머무르라. 사도 좋고 안 사도 좋다. 매장 안에 안락한 공간, 편안한 시설, 인테리어를 많이 꾸며 놓는 거죠. 오래 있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외식 점포들은 무엇을 제일 중요시하느냐? 매장 체류 시간? 아니죠. 빨리 먹고 나가는 걸 원하겠죠. 재방문율입니다. 일단 단골이 많은 식당은 망하는 법 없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또 망하는 식당 치고 단골 별로 없다, 이런 얘기 있을 만큼 단골, 재방문율이 이런 음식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자, 우측에 보시는 여러분 여기 두 가지 사진이 있죠. 예, 한 업체의 사진입니다. 자, 세계 소매점 중에 세계에는 엄청나게 많은 소매점들이 있을 텐데 평당 매출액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딜까요? 이렇게 질문 드리면 생각나신 데 있나요? 네, 2004년까지는 혹시 아시는 분 계실 텐데 티파니라고 하면 보석상이죠. 보석가게. 이 티파니라는 업체가 평당 매출이 제일 높았지만 2004년부터는 이 우측에 나온 두 가지 사진, 애플 스토어라고는 애플의 제품을 판매하는 공간이자 체험하는 공간인 애플 스토어, 미국에 주로 있죠. 자, 여기는 1평방피트당 6,000달러. 그러니까 2004년부터 지금까지 세계적으로 많은 소매점 중에 평당 매출액이 제일 높은 곳입니다. 자, 미국에 가는 여행객이 꼭 가보고 싶은 장소 1순위가 바로 이 애플 스토어. 이곳에 한번 체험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